요게 이제 고객님 일곱 돈이라고 하셨고, 요거하고 요거 순금 요거 주시고, 저희 이제 스네이크 체인 열 돈으로 해서 바꿔가시는 걸로 계산 한번 해볼게요.
네.
무게 달아볼게요, 끊어서. 어, 이제 외국 거 같은데 요거 무게 한번 볼게요. 요거 쪼가리랑 같이. 자, 볼게. 영 점 이팔 그램이에요. 영 점 이팔 나누기 삼 점 칠. 근데 요거는 영 점 영칠사육 돈. 손님 순금이 이십육 점 이오. 딱 일곱 돈. 육 점 이오 나누기 삼 점 칠. 그쵸, 일곱 돈. 잘 봐야 돼. 요거 이제 무게 달게요. 손님 장식. 손님 장식이 영 점 육오 그램. 영 점 육오 나누기 삼 점 칠. 손님께 영 점 일칠삼 돈이에요. 이제 출고, 바로 출고하는 거니까 요걸로 해서 장식 중량 정산을 해볼게요. 예. 보-, 여기 한번 보세요. 출고 중량이 삼십팔 점 삼사 그램이에요. 점 삼사 그램 출고될 거고요. 스무 돈하고 영 점 이이 돈이 장식, 아, 열 돈하고 영 점 이이 돈이 장식으로 나왔어요. 열 돈 스네이크 체인 구십구 점 구고요. 장식 영 점 이이 돈이거든요. 근데 영 점 이오 돈 기준이었잖아요. 오차 정산할게요. 네. 오늘 틱톡 보고 오셨고요. 오늘 여기 사 밀리미터 스네이크 체인 구십구 점 구로 오늘 바로 출고할 겁니다. 괜찮네요. 당일 출고 이렇게 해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마음에 드네요.
마음에 드시죠?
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